막 그런 일들이 19살 때 터지니까 아, 너무 힘들다.
야.
그러니까 방탄소년단이 저희 옛날부터 예명이었어요, 애들. 방 PD님을 제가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독설가로 뭐 잘못하면 되게 뭐라 하시고 막 이런 이미지가 강해서
네. 네. 또 생활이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2년 동안 핸드폰을 없앴어요. 내 인생은 내 마음대로 안 풀리나 보다.
네.
인성 문제가.
자, 이제 BTS 연습생으로 들어가셔서 아쉽게도 이제 BTS 멤버는 되지 못하셨잖아요.
네. 네네네.
그때 심정은 좀 어떠셨어요? 네.
연습생을 이제 끝나게 되고 이제 나오게 됐을 때 우울한 시기였어요.
네.
제 인생에서.
네.
그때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좀 안 좋은 일들이 연달아서 되게 많이 터져서 어머니가 그때 뇌경색으로 막 쓰러지시고 제가 사귀고 있었던 여자친구가 바람이 또 난 거예요.
아무래도 그랬겠죠. 예. 음. 아.
막 그런 일들이 19살 때 터지니까 그 세 가지가 한꺼번에 타격했거든요.
아. 야. 한꺼번에 그냥, 예.
그래서 정말 와 너무 힘들다 막 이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그 이후에도 간간히 이제 연락하면서 막 같이 뭐 밥도 먹고 저녁에 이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데뷔하기 전 한 3달인가 4달 전쯤에 제가 치킨을 들고 간 적이 있어요.
음. 음.
근데 그때 당시 한창 이제 막 엄청 새벽 연습하고 군무 맞추고 이제 막 다이어트 한다고 닭가슴살만 먹고 막 이러던 시기였는데 제가 치킨을 들고 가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막 치킨을 먹으면서 너네 막 이름도 어느 정도 정해졌고 니네 이제 뭘로 데뷔해?
아, 귀엽다. 네.
그러니까 아 그냥 방탄소년단이 저희 옛날부터 예명이었어요, 애들.
음.
근데 진짜 그걸로 데뷔를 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괜찮니? <laughs> 그래서 너네 괜찮아?
음.
방탄소년단이라 이러면 데뷔해도 괜찮겠어? 이러니까 뭐 어쩔 수 없지, 회사에서 한다니까. 그래서 아 그래? 그런데 다행히도 네, 지금은 뭐 잘 됐으니까.
처음 들었을 때는 조금 이름이 어색했어요.
그쵸.
근데 이분들이 보여주는 그 뭐 어떤 노래 실력이라든지 무대 장악력 이런 걸 보다 보니까 그 이름이 납득이 되는, 그 이름이 이제는 너무나 멋있고 어떤 상징성이 있는 그런 이름이 돼버렸어요.
네. <clears throat> 아, 네. 음. 음. 그쵸.
네.
네.
그 어떤 회사 대표님이시죠? 우리 방시혁 대표님은 어떠세요?
아, 방 PD님을 제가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예전에 한번 그 저희를 이제 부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방신혁 PD님이 한번 보겠다 하고서 소환을 하신 거예요.
네네. 음.
그때 이제 좀 제대로 이렇게 면담을 했는데 한 명 한 명씩 이제 얘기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얘기해주는 제 차례가 왔는데 주현이 너도 노래 한번 불러봐 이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되게 무서웠어요. 왜냐면 방시혁 PD님이 그때 당시 이미지가 그 옛날에 위대한 탄생 나오셨을 때 그 독설가로 뭐 잘못하면 되게 뭐라 하시고 막 이런 이미지가 강해서 노래를 했는데 끝나고 나서 주현이 너 목소리 되게 좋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노래 진짜 못했거든요.
오, 오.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훈이 근데 너가 뭐 실력적으로 막 잘하고 이런다는 게 아니고 노래가 목소리가 너무 좋으니까 너 지금처럼 이렇게 꾸준히 뭐 열심히 하면은 분명히 정말 좋은 가수가 될 수 있을 거야.
음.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셔서 아, 정말 좋으신 분이구나.
음.
그래 제가 걱정한 것과는 다르게 그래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네네. 이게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셨지만 그렇게 좀 따뜻한 분이셨군요.
네, 정말 따뜻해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숙소 생활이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숙소 생활은 보통 어떻게 일과가 이루어지나요?
그렇죠. 숙소 생활 같은 경우에는 새벽 연습을 정말 많이 한다고 봅니다.
네. 아, 새벽부터.
그리고 네, 저희는 그러니까 아침 이제 학교 갈 때는 이제 학교 가고 이제 수업 끝나면 와서 연습하고 이제 같이 헬스장 갔다가 새벽 연습 가고 이게 보통 루틴이고 방학에는 자는 시간 제외하고는 연습실에서 거의 살다 보니까 정말 많이 연습을 했죠.
오. 네. 와.
그때는 진짜 근데 그때는 또 별로 안 자도 안 피곤했어요.
음. 그렇죠.
네.
예, 열정이 넘칠 때.
네.
지금 여기 화면이 나가고 있는데 이쪽에서 춤추는 분이 정국 씨고, 그리고 가운데가 우리 비투님이신 것 같고, 이렇게 세 분이서 연습하는 여기는 이제 숙소가 아니고 연습실을 또 출근하셔서 연습하는, 예.
네네. 네네네. 네네. 여기가 이제 그 이제 BTS 지금 이제 유명해진 게 하이브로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기 전에 이제 저희가 이제 가장 오래 있었던 곳이죠.
아, 와, 여기서 이제 탄생을 했군요. 아, 근데 춤을 되게 잘 추시는데요.
음, 이때가 제가 이제 첫 월말 평가 보기 한 아마 며칠 전이었을 거예요.
네. 아, 네네네네.
그래서 이때 <laughs> 좀 뭐랄까 약간 좀 약간 완벽하게 춘 건 아니고 약간 좀 이렇게 하면서 약간 좀 이렇게만 하면 되겠지 하는 식으로 했었는데 정국이가 보면 아시겠지만 이 친구는 워낙에 잘 추기 때문에 편하게 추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저는 준비가 잘 안 된 것 같아서 좀 빡 추었는데도 확실히 정국이보다 못 추는 것 같아요.
아.
지금 봐도 정말 잘 추거든요, 정국이는.
아. 네.
그래서 좀
아, 근데 되게 겸손하신 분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정말 제가 진짜 못해서 그런
네. 아니, 제가 보기에는 엄청 잘 추시는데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라고.
아, 아니요.
지금은 멤버들하고 연락을 하시나요?
아, 저도 이 얘기를 가장 많이 받아요. 가장 많이 받는데, 근데 저도 그러면 정말 좋겠는데, 안 하고 있고요, 일단.
네. 네. 네.
<laughs> 그래, 안 한 이유가 그때 이제 애들이 처음에 데뷔했을 때 2년 동안 핸드폰을 없앴어요.
네.
그게, 네, 그게 룰이었어가지고.
아. 어.
근데 그런 길을 오히려 잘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음.
저도 이제 그래서 이제 주변의 친구들한테만 소식을 들었었다가, 또한 그 친구들 열심히 한 만큼 저도 이제 제 인생을 또 살아야 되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좀 많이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음. 음.
연락 자체도 안 하고.
아. 그리고 이제 비투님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아, 이분 진짜 너무 좋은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처음에 이제 BTS 멤버를 탈락을 하셨을 때 제일 안타까웠던 게 그 친구들과, 네.
네. 아, 같이 못 가는 거예요. 네, 맞아요.
와, 저는 그 대답이 너무 놀라웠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이제 마지막까지 숙소에 이제 같이 있었던 멤버다 보니까 1년 동안 또 같이 생활했잖아요.
아, 네네네네.
저는 제 인생에서도 제일 행복한 시기였어요. 제 인생 통틀어서 거의 30년을 이제 살아왔는데, 그러니까 그 시절이 너무 소중해서.
아, 네네.
근데 그렇잖아요. 막 같이 맨날 아침에 일어나서 거의 24시간을 붙어 있으니까 그런 친구들하고 어느 순간 이제 못한다는 거를 알았을 때는 엄청 그게 크거든요.
네네네네. 아, 와.
되게 커요. 정말 커요. 네, 근데 저는 그 말을 할 수밖에 없던 게 그냥 진짜 좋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아. BTS 멤버들은 모두 응원을 받는 걸 보면 정말 평소에도 인성이 되게 바른 청년들이구나, 이런 또 생각이 들어서 우리 뭐 BTS 보유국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정말 또 자랑스럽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예. 자, 그럼 이제 이쯤에서 이제 뭐 비투님의 어떤 현재 인생도 좀 들어보고 싶거든요.
아, 제 인생이요. 네.
지금은 어떻게 지내시는지.
저는 지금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이라고 공공기관에서 인턴을 하고 있어요.
네네네. 네.
근데 저는 이제 연습생이 안 되니까 아, 이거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하다가 이제 아르바이트 하면서 그냥 이렇게 그냥 진짜 흘러가듯이 좀 살았었거든요.
음. 음.
그냥 좀 내려놓고. 근데 그러다가 이제 특전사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제 부사관 준비를 해서 이제 들어가게 되고, 그러다가 근데 또 다치고 나오니까 아, 이게 내 인생은 내 마음대로 안 풀리나 보다.
네. 오, 오. 아. 네.
나는 좀 안 될 사람인가? 라는 생각으로 가지게 되면서 또 그냥 살아가다가 공익을 하면서 이제 좀 공공기관에 대한 걸 알게 되고, 아, 그냥 이쪽을 약간 진로로 잡고 공부를 해야겠다 해서, 예, 지금 이렇게 된 건데, 이제 우연치 않게 작년에 이제 제 다큐멘터리를 찍었던 바이스한테 연락이 와서 아, 지훈 씨 얘기를 유튜브에서 봤는데 너무 감명 깊게 봤다.
음. 음.
그래서 한번 다큐멘터리를 찍고 싶은데 괜찮겠냐 해서 찍게 돼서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다시 하고 있습니다.
아. 음. 네. 음. 저도 이제 그 다큐를 보고 감명을 받고 이제 연락을 드리게 된 케이스인데, 그 다큐에서도 멤버들 응원하는 마음이 고스란히 전달이 됐거든요.
아, 네, 네,
근데 사실은 가수를 꿈꾸던 분께서 다른 직업을 갖게 되신 거잖아요.
네.
속상하거나 이런 마음도 좀 들지 않으셨는지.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건 아니었는데 이제 좀 무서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왜 무섭냐면은 제가 20대 초반에 애들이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었을 때는 그냥 편하게 얘기하고 다녔거든요.
음. 음. 어.
아, 저 그 방시혁 님 밑에 그 BTS 방탄소년단이라고 거기 연습생 하다가 나왔어요 하면은 어?
음.
누구요? 그러면 방시혁 막 이랬었는데 어느 기점 파이어로 이제 애들이 좀 사람들이 그때 파이어 그때부터 약간 호르몬 전쟁 약간 그때부터 사람들이 되게 많이 알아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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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부터는 이제 뭔가 아, 저 방탄소년단 연습생했어요. 그러면은 오! 정말요? 막 이렇게 하는 약간 그런 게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내가 말 조심해야겠다 이제.
네네네.
그래서 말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그냥 편하게 막 이 친구들 뭐 어때? 근데 그 친구들이 워낙에 근데 인성도 좋고 이래서 뭐 욕할 것도 없었고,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저는 잘 되고 막 이렇게 했던 이유가 요즘에 연예계가 그렇잖아요.
음. 음. 네.
인성 문제가 사실 뭐 학교 폭력 뭐 그런 것들이 되게 대두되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지금까지도 사랑받고 성공할 수 있었던 거고 그런 회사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게 그런 게 없으니까 살아남은 거 아닐까.
그렇죠. 예. 네. 음.
정말 착하고 인성적으로 나쁘지 않은 친구들이었으니까.
TV에 이제 방탄소년단이 딱 나오면은 아, 저 자리에 나도 같이 서서 좀 이렇게 춤을 추고 노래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좀 안 해보셨어요?
음. 안 해본 거는 아니죠.
네, 네네.
해봤는데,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만약에 근데 저기에서 누가 하나가 빠지고 내가 들어갔으면은 오히려 안 됐었을 수도 있고, 만약에 7명이 아니라 8명이 데뷔했었으면은 만약에 제가 못 버텼을 수도 있다고 저는 약간 생각을 해요.
와. 야, 정말 겸손하신 분입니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비투님께서 BTS 각 멤버들에게 영상 편지 한번, 네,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네. 아, 한 명 한 명씩.
예, 예, 예.
아, 네, 괜찮습니다. 리더 먼저 해야죠.
네네.
남준아 잘 지내고 있지.
아.
그래서 요즘 인스타 보니까 미술 전시회를 정말 잘 다니더라. 그래서 약간 좋은 작품 보러 다니면서 약간 힐링을 하는 것 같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 것 같더라고. 이렇게 인스타 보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라도 소식을 듣게 돼서 참 다행이고, 정말 지금도 나는 너에게 참 감사한 게 마지막에 그렇게 연습생들을 이렇게 모아두고 얘기했었을 때 나는 그날이 가장 너가 정말 리더로서 멋있었던 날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항상 잘 지내고 다음에 나도 잘 돼서 너를 또 이렇게 만나게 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호석이는 마지막에 이제 나오게 됐었을 때도 그때 예전에 한번 막 되게 자주 봤었는데 최근에 또 이렇게 고향 방문하고 너 그 광주 가면은 너 이렇게 막 뭐라 그래야 될까? 이렇게 너 이렇게 세워놨잖아. 제이홉 해가지고 동상 같은 것도 있고 거기 막 이렇게 팬분들이 적어놓은 것도 이런 거 보면서 그런 사진 찍는 거 보니까 너무 이쁘더라고. 근데 정말 그때 같이 이제 장난쳤던 친구가 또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너무 다행인 것 같고, 너도 이제 앞으로 되게 건강하고 좀 좋은 일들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 잘 지내고 너도 다음에 남준이랑 같이 이제 술 한잔 편하게 해도 되잖아. 술 한잔 했으면 좋겠다. 그다음에 윤기 형. 아, 윤기 형, 형 정말 그냥 저는 정말 형한테 <laughs> 감사한 거밖에 없어요. 정말 저한테 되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저 아플 때 되게 챙겨주시고 형 수능 도시락도 저희가 막 이렇게 싸드리고 막 이랬었던 게 생각이 나는데, 윤기 형도 정말 항상 좋은 음악 만들어 대취타 뭐 그런 어거스트 D 잘 듣고 막 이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형도 이제 또 그런 프로듀싱도 꾸준히 활발해서 노래 정말 좋은 거 많이 내줬으면 좋겠어요. 항상 형도 건강하시고 좋은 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형도 다음에 꼭 애들이랑 같이 봐요. <laughs> 그 다음에 석진이 형. 아, 석진이 형은 같이 이제 또 연습실에서 정말 많이 마주쳤던 형이었었는데 형 진짜 잘생겼어. 메이플도 하는 거 보니까 너무 <laughs> 형이 근데 예전부터 메이플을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메이플 그렇게까지 진심인 형이었을 줄 몰랐는데 나중에 같이 만나서 롤도 하고 게임도 같이 하고 형 MCM 가방 예전에 자주 들고 다녔는데 요즘도 MCM 가방 들고 다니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laughs> 그거 예전 형이 그리워. 너무 잘생겼고 다음에 형도 같이 한번 만나서 얘기 좀 나누고 싶다. 그 다음에 태영이. 태영이, 우리 태영이. 태영이 정말 장난꾸러기. 형이랑 너가 가장 장난꾸러기였지 <laughs> 않을까 싶을 정도로 태영이 너 정말 잘생겨졌고, 그리고 너 노래 내는 것들을 이렇게 사운드 클라우드나 이번에 크리스마스 그 노래 낸 거 내가 들었는데 점점 노래를 너무 잘하더라고. 그래서 진짜 너도 이제 뭔가 그렇게 앨범 하나씩 내는 거 보면서 참 대단한 것 같고, 이렇게 꾸준하게 좀 좋은 노래 내주고, 인스타도 너 이렇게 라이브 한 거 보니까 진짜 잘생겼더라. 그래서 그만 잘생겨지고 형한테 좀 <laughs> 줬으면 좋겠어. 형은 나이가 들수록 못생겨지는데 너는 왜 갈수록 잘생겨지냐? 한 살 차이인데. 그래서 잘 지냈으면 좋겠고, 너도 다음에 다 같이 한번 봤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우리 지민이. 지민이는 좀 많이 아쉬워. 마지막에 되게 길게 있지 않다 보니까. 근데 정말 형 주변에 분들이 너를 너무 좋아해서 팬이 되신 분들이 진짜 많아. 정말 그러니까 참 부러웠기도 하고, 내가 최근에 그 다큐멘터리 찍으러 갔었을 때 너 생일 근처였었거든. 근데 그 카페에 너로 가득 차 있더라, 지민아. <laughs> 근데 참, 야, 넌 정말 인기가 정말 많구나. 그래서 참 대단한 동생인 것 같고, 지민이 정말 열심히 고생한 만큼 참 너는 그만큼 돌려받은 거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너도 나중에 한번 또 이렇게 만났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우리 막내 정국이. 정국이는 참 형이 그래, 너 정말 어렸을 때 처음 왔었을 때 정말 힘들어했었잖아. 되게 나이도 어렸고 고생 많이 하고 울기도 많이 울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 보니까 요새 보니까 너 오른쪽에 아주 그냥 여기 타투가 <laughs> 엄청 강한 부산 사나이가 돼 있더라고. 그래서 정말 우리 정국이가 너무 많이 컸구나. 처음에 너 이제 그 라이브 방송할 때 이제 술 먹는 거를 봤는데, 졸업할 때도 그렇고 참, 정국이가 진짜 많이 컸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정국이 너랑도 나중에 한번 빨리 만나서 술 한잔 하면서 정국이 옛날 얘기를 한번 해주고 싶어. 형은 잘 알고 있단다. 너의 과거 조심해 너. <laughs> 그래서 다들 7명 모두 정말 지금 너무 인스타를 보면서 느끼는 거죠. 참 잘 지내고 있는 것 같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서 다행이고, 나도 정말 잘 지내고 있어.
너희들이 이제 나를 잊어버릴 수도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럴 친구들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렇게 응원하거나 이런 거 아니지만 속으로는 아, 지훈이 정말 잘 돼서 나중에 우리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언젠가는 그런 날이 나도 잘 돼서 너희들을 정말 이렇게 좀 찾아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한번 더 열심히 살아보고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빅히트 다른 이제 예전에 이제 같이 했었던 식구분들 모든 분들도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오, 감동받았어요.
아, 진짜.
옆에서 듣다가 아, 정말 흐뭇한 아빠 미소를 짓고 있다가 진짜로 이 감격이 딱 밀려오는데, 아, 정말 이 <laughs> BTS와 우리 비투님의 우정이 느껴지는 너무나 훈훈한 이런 감동적인 순간을 제가 옆에서 함께 할 수 있었던 게 너무 영광입니다.
아우, 와, 영상 편지 처음 써가지고. <laughs> 네. 음. 아유,
감사합니다. 아, 정말 이렇게 그 BTS 멤버가 될 뻔 했던 우리 비투님, 네, 오늘 함께 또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아, 그쵸.
오늘을 계기로 이분도 더 빛이 나서 더욱더 잘 되시길 응원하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감동했어요.
아, 아닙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제가 처음 섭외 그 댓글 남겼을 때 저를 알고 계시더라고요.
아우, 아우, 네. 당연히 알고 있어요.
개콘을 보셨어요?
당연히 봤죠.
그러면 혹시 BTS 멤버들도 개콘을 보나요?
저희 옛날에 무조건 챙겨봤었어.
그 BTS 멤버가 혹시 나를 알 수도 있어! 맞박이!
<laughs> 당연히
맞박이 저 대빵 했던 사람인데 BTS 여러분들 저 알고 있나요? 야!
모를 수가 없죠.
아유, 하여튼 너무 영광입니다.
아우, 아우, 아우.
<laughs> 야.